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지정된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는 풀어주시고 가지고 계신 짐들은 통로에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Club and spa it will be open from nine A M to nine P M and the gym will be open twenty-four hours.
음, 그때도 버기 타고 갈 수 있다고 했어. 와우, 그랑멜리아 저희가 예약한 숙소입니다. Welcome 케이크와 과일 준비해 주셨고요. 와, 사진보다 더 좋은데?
훨씬 좋다.
음, 이거 지금 거실 공간 있고 티비가 되게 커요.
역시 돈 쓰는 맛이 좋구만.
그리고 짜자잔, 저희가 저희 둘이 놀 수 있는 private pool 너무 예뻐요.
Private pool.
남편이 정말 좋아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방으로 가면은 방에도 티비가 있고, 오, bed도 엄청 크고 여기도 private pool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대박입니다. 화장실이 커요. 우선 여기 이제 옷걸이, 짐 보관하는 곳 있고, 아, 욕조가 이렇게 있고요. 세면대 두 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샤워부스가 하나 더 있고요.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 아까 들어오자마자 여기 또 화장실이 또 있어요. 나가기 전에 아, powder room으로 쓰면 되겠다. 영준이 나 데리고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어요. 저희는 완전한 호캉스를 즐기기 위해 롯데마트에서 이것저것 주전부리를 많이 배달을 해서 그걸 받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기를 불러도 되는데 좀 걸을 겸 해서.
한국 말들이 많이 들리네요. 그랑멜리아도 한국 사람이 많아졌나 봅니다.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저희 룸에서 로비까지 마실 갈 겸 걸어가기에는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바로 저깁니다.
이렇게나 장을 많이 봤습니다. 와, 주전부리 있고, 아, 얼마나 많이 마실 거길래 이렇게 많이 사셨는지.
와. 와.
맛있다는 과자도 다 한번 맛보려고 이렇게 <laughs> 샀고요. 저희는 나갈 생각이 없습니다. 시내로 못 나갑니다. 그리고 망고하고 망고스틴, 닭강정, 신라면 아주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한 개도 안 시원하.
응?
자, 나트랑의 첫 입수. 오, 물 온도 딱 좋아. 엄마가 임산부 수영복은 언제 준비했대? 이거 이태리 가서 사오셨나봐요.
제가
이태리 타월을.
<laughs> 제가 야심차게 임산부 수영복 준비했는데 이거 자꾸 이태리 타월이라고 해서 굉장히 서운합니다. 배가 제법 나왔죠? 수영하고 나니까 태동이 더 많이 느껴지네요.
안녕, 샛별아. 수영 잘했어?
샛별이 첫 수영했습니다. 아마 샛별이는 저보다 수영을 더 잘할 거예요. <laughs>
아, 좋다. 여기 진짜 좋네요.
너무 가, 너무 가식적이지 않나?
짠!
한잔 시켜 빨리.
따봉.
저희는 오늘 첫날인데 오면서 기내식 먹고 중간에
기가 조금 늦게 했나 봐.
중간에 간식과 여기 현지 음식을 먹어서 불과 몇 시간 만에 한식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완전 한식 맛집 배달이래요. 그래서 제육, 김치찌개와 제육볶음 이렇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따뜻하나?
음,
뜨거워?
음.
아, 저 그게
어, 살 것 같다, 그치?
지대로.
음. 이 차로 지포, 육포, 과자 파티.
대표팀이 지금 이곳과 똑같은 환경에 어, 연습 경기장을 설치해놓고 연습을 하고 왔지만 이탈리아의 팔 강전 경기 시작됩니다.
바지 왜 이러노?
이탈리아가 먼저 쏩니다.
배고파서 잔뜩 퍼왔습니다. 과일, 과일도 퍼왔습니다.
더 여유 있어 보인다. 애기. 애기 브이로그. 아까 그 애기 브이로그.
불과 한 달 전에 여행 갈 거라고 산 원피스인데 제가 원하던 핏은 아니지만 그 사이에 배가 벌써 이렇게 또 나왔어요. 그래도 고무줄이 짱짱해가지고 잘 늘어나요. 시내 마사지 받으러 가겠습니다.
택시를 타고 있지만 한 개.
찍지 마, 이런 거.
타보자. 이렇게.
아, 예. 쫄딱 젖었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시내 나왔다가 완전히 젖어버렸습니다.
보이시나요? 비만 오는 게 아니고 바람까지 엄청 많이 불어서 잠깐 피신에 와 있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와요.
길 한번 건너야 되거든?
밥이
아직
이쪽으로 해서
아, 날씨 좋구만.
진짜 언제 그랬냐는.
서로 교대하는 시간을 줄이던지 아니면 타임을 좀 더 줄이면서 경기를 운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세트는 현재로서는 일 점 차, 뭐 확인이 돼서 이 점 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탈리아가 이 포인트를 먼저 가져가게 됩니다.
단체전 경기는 여섯 명이 나와서 여섯 발을 쏘게 되는데요. 한 발당 이십 초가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이십 초 동안.
안녕, 대표라. 응, 잘했어, 이거.
맛있어?
사탕.
감자네? 음, 부드러우니 좋다. 이거 뜨거울 때 먹어.
아우, 좋다.
괜찮지? 음. 음. 여기 짐. 그리고 여기 스파 하는 곳이 있고요. 밑에 수영하는 공간. 여기는 공용 공간입니다. 열 시? 아침 열 시? 아, 요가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안에 잘 보이진 않고 탁구할 수 있는 공간 있다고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저희가 어제 올림픽 탁구 경기 보고 아쉬워서
제가 중국인을 닮은 한다은 씨를 발라버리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저희만 쳐요. <laughs> 자, 시합합니다.
이 대 일!
아니, 이러다가 샛별이 치겠어. 어? 막상 막하. 예! 칠 대 육.
어때요?
샛별이 화이팅!
화이팅!
가족이 있고.
오! 오!
키즈룸도 있어요. 키즈룸. 애기들 장난감도 있고. 음. 음. 그림도 그릴 수 있고요. 아, 너무 귀여워. 아하. 음, 게임도 할 수 있고. 게임 해볼까?
해볼래?
어, 뭐 있는데? 일단 저기까지 소개하고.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애기랑 나중에 샛별이랑 또 오면 될 것 같아요. 보드게임도 있다.
어, 그러네.
여기서 <laughs> 실컷 놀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 아하.
이거 맨날 했던 거.
네. 그리고 아까 탁구 쳤던데.
오. 병준이 일 등인데?
어. 어, 이거 가기 힘드네.
어떻게 가? 아, 옆으로?
애들 옆으로 밀면은 애들이 부서져. 벽 옆으로 밀어버리면. 됐어. 한 번 더. 너 어디가? 밀어버려. 그렇지.
와.
하지만 나도 죽었다.
나가면 어, 이렇게 또 수영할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자, 오늘의 오오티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도 원피스예요. 배가 나오니까 편한 원피스가 짱입니다. 오늘 코디가 아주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올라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앉아? 둘 다 커피 못 마셔서 원래 코코넛 커피가 유명한데 망고로 요거트하고.
나만 완전 국밥이라고 완전 국밥 먹고 싶어.
음.
자, 내가 살 걸 얘기해줄게.
스트렙실 세 개, 그리고 프로, 프로스판 시럽 세 개, 세 개, 오케이?
음.
응. 물갈이 경주.
파이팅!
파이팅!
약국에 왔습니다.
열넷,
아주 신났습니다. 약친자.
열여섯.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겠어? 네, 글로 갈 테니까 한번 해보자. 자, 숨 쉬고. 던져. 잘하네. 끝까지 가자! 잘한다! 응.
다음엔 샛별이랑 같이 오기로 약속. 오늘 색 괜찮아?
음, 괜찮아.
약을 많이 먹어서 괜찮아요. 물갈이지만 남편은 버텨야 됩니다. 왜냐면 태교 여행이니까요. 태교가 안 되면 아주 개작살 납니다.
안녕. 굿바이, 나트랑.
굿바이.
백 달러 줄게.
진짜지? 와.
한국 가서 줘. 다시 주면 없어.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택시를 불러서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정말 아쉽네요. 고생했어, 남편.